아, 반갑습니다.
삼남전도회 회장 김성만 집사입니다.
총무 겸 서기 권오대라고 합니다.
네, 혹시 지금까지 이제 사시면서 내가 이건 좀 제일 잘했다 하는 일이 있으시다면 있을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어, 지금 와이프를 만나서 결혼한 것이 최고 잘했고, 예, 또, 또 하나는 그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그 해외에 가서 십 년, 십 년을 살다 온 게 그게 그 나름대로 잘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개인적으로 볼 때는 제가 저도 어릴 때 그 경북 영덕 아주 시골에서 자랐는데, 우리 부모님이 그 부산에 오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아이들, 저희들 그 공부 때문에 부산에 오게 됨으로 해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 아, 우리 아이들도 나중, 지금은 모르겠지만 나중에는 아마 그게 아마 자기들이 도움이 안 되겠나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 잘했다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어디 어떤 공부하고 계시는데,
아, 지금은 아들은 저, 그 호주에, 호주에서 대학교를 다니고 있고, 그 딸은 캐나다에 있는데 잠시 한국에 잠시 돌아왔다가 다, 어, 오번 주죠. 오번 주에 다시 캐나다 들어갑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가장 잘했다. 음, 아무래도 결혼이죠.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뭐 어쨌든 뭐 놈들이 벌으면은 뭐 팔불출 내지는 뭐 저 사탕발림이라 할지 모르지만 어쨌든 결혼을 한 게 가장 잘한 거는 맞습니다. 이 집사람이 보고 있을 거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네. 요즘 좀 가장 큰 관심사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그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뭐 감사하고 기쁜 일을 할 수 있게, 기쁘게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거 하고, 하나는 어, 내가 있는 곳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 되었으면 한다는 거. 우리 가정에서나 뭐 교회에서나 직장에서 꼭 필요한 사람, 또 다른 말로 하면 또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하는 것이 작은 관심입니다.
음, 뭐 대략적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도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 지금은 그 이십오 인승 버스를 하나를 사서 회사에 출퇴근하고 유치원에 아이들 그 하고 있, 있는데,
네.
하나님께서 귀한 저 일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을 안 읽고 뭐 기도 안 하고 이래서, 이래서 그렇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그래도 라디오를, 라디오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많이 듣고 찬양도 많이 할 수 있고 때로는 또 씨비에스를 또 사람들 들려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또 되는 것 같아서 참 하나님께서 귀한 직업을 바꾸셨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의 관심사는 첫 번째는 건강이고, 뭐 건강을 해야 뭘 해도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앞으로 몇 년 후면 퇴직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살 것인가에 좀 고민이 많습니다. 뭐 자질구레한 것들도 많지만 결국은 다 그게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 것들이니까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이 제일 많은 편입니다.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아, 예. 어, 저는 지금 공직에 있습니다. 그 교육청에 근무하면서 학교 시설공사를 관리 감독하는 쪽에 지금 업무를 맡고 있어서 전공도 건축을 했고, 어, 앞으로는 뭐 계속 퇴직을 하고 그 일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는데 현재로서는 그쪽은 쳐다보기도 싫고, 어, 전혀 다른 쪽으로 혹시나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런지 뭔지를 열심히 찾아보고 있습니다.
혹시 이제 남은 인생 중에서 좀 이루고 싶거나 근데 가보고 싶거나 하고 싶은 그런 좀 버킷리스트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그거는 제가 이제 산 타고 뭐 여행하는 걸 좋아하는데 첫 번째는 국내에 있는 모든 곳을 한번 여행하고 산도 타고 하는 그거의 대부분 지역을 많이 갔는데 그래도 좀 빠진 곳들도 있고 그래서 그거 하는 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그 해외에 여행을 집사람하고 그래도 다리가 안 아플 때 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나라 한, 한 이십 개 정도 나라를 한번 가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아, <laughs> 네네.
예.
꼭 갔다 오시면 저희랑 같이 영상 한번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예.
네.
솔직히 버킷리스트를 따로 작성은 안 했는데, 음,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듯이 일단은 퇴직을 하면은 산티아고 순례길을 한 한 달에 걸쳐서 좀 가려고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고, 여전히 그것은 버킷리스트에 들어가 있고, 또 하나는 어, 촌에다 제가 집을 지어놓고, 이거는 제가 사무실에서도 직원들한테 강의할 때도 그 이야기를 하는데, 다른 건 내가 못 해주고 우리 집에 놀려면 내가 밥은 해줄게. 그러니까 내 촌에 가서 살고 있으면은 자주 놀러 오라라고. 사실은 그 두 개는 아마 버킷리스트 일 순위, 이 순위가 아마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우리 교회에서도 제가 만에 하나 음, 빨리 이제 교회에서 장로의 직분을 사임을 하고 촌으로 들어간다면 저희 집에 오시면 제가 밥은 드리겠습니다.
사모님을 어떻게 만나게 되셨는지 뭐 간략한 <laughs> 그게 있을까요?
아, 그 저희 와이프는 대학교 친구가 아주 친한 친구였는데 자기 그 처제를 소개해 줬습니다.
네. 음,
그래가 지금도 가면 그 대학교 친구하고 같이 우리 대학교 모임에 가면 언니하고 동생이 같이 갑니다. <laughs> 그래서 그 지금은 대구에 그 장로님으로 있는 친구가 소개했습니다.
네. 음, 어릴 적 별명이나 그 이유 있으실까요?
아, 음, 제 어릴 적 별명은 이름 때문에 어, 오뎅이라는 별명을 많이 들었습니다. 아, 뭐 이름이 가지고 있는 태생적 한계니까 그건 어쩔 수가 없고, 지금은 그냥 사무실에서는 오대산 도사라고 많이 일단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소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그 도사라는 소리를 좀 가끔 듣기도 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